여러분, 제가 다시 한 번만 이행시 해볼게요. 망내로. 망내로 이행시 해볼게요, 여러분. 망내, 오늘 너무 피곤한데 방종해도 될까요? 네. <laughs> 아니, 얘들아, 장난이잖아. 얘들아, 삼행시 장난이잖아. 얘들아.
그냥 평생 방종하고 꺼지시오.
평생 잘 가라고요? 아, 뭔 소리야. 나 오늘 붕스도 할 거고 롤도 할 건데.
간다면 어쩔 수 없지.
뭐야!
나는 멤버 보러 가야겠네.
아니, 나 장난인데. 응. 농담. 나도 농담. 포장도 일주보 같다고.
본주 삐졌자.
<laughs>
PDCT에 걸려서 벗었다야. 청소.
컷!